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계산대에 섰을 때 그 느낌 아시죠? 몇 개도 안 산 것 같은데 계산기가 띠띠띠 하면서 십만 원, 십이만 원을 넘어가는 그 순간 말입니다. 어라, 뭔가 잘못 계산된 거 아닌가 싶어서 영수증을 다시 들었는데 모두 맞아요. 결국 한숨을 쉬고 나오게 되죠. 가장 무서운 건 이게 어제도 겪고 오늘도 겪고 내일도 또 겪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쇼킹한 건 이 현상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미국에서는 쇠고기 가격이 십오 퍼센트 폭등했고 전 세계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혹시 당신은 십 년 전 그 물가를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서운 진실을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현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기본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돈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돈은 단순한 종이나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무언가를 사기 위해 교환하는 교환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 교환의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면 어떨까요? 작년에 아메리카노 한 잔이 사천오백 원이었다면 올해는 오천이백 원이 되었습니다. 집 한 채를 구매하는 데 드는 돈은 몇 년 전에 몇 배가 되었고요. 이런 일들이 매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플레이션이란 물건값은 계속 올라가는데 우리가 가진 돈의 구매력은 점점 약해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마치 당신이 가진 지갑이 해마다 조금씩 수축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의 액수는 같아도 그걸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의 밥값이 몇십 원대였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 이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돈으로는 버스표 한 장도 못 사죠. 이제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 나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는 걸까요? 가게 사장들의 욕심이 많아서일까요? 정부의 실수일까요? 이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여러 요인들이 얽혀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시스템의 톱니바퀴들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것처럼요. 그 메커니즘을 하나하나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원인은 수요 측면의 물가 상승입니다. 사람들이 특정 물건을 너무 사고 싶어 하는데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한국에서 좋은 예시를 찾을 수 있습니다. 평년에는 국민들이 무 오백 톤 정도를 필요로 하고 농부들도 딱 그 정도를 생산합니다. 아주 완벽한 균형이죠. 그런데 특정 계절에 예상치 못한 기상재해가 발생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엄청난 집중폭우로 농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침수수되어 버렸어요. 이제 공급량은 삼백 톤 정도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의 필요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오백 톤 정도의 무를 원하고 있어요. 마트에 가보니 무가 많지 않은 거죠. 이때부터 재미있는 경제학 현상이 펼쳐집니다. 소비자들이 생각합니다. 어, 무가 모자라는데 앞으로 더 비싸질 텐데 지금 사야겠다. 모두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누가 먼저 사느냐를 놓고 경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무 한 포기가 원래 사천 원이었다면 점점 높아져서 육천오백 원, 칠천 원, 팔천 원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수요가 가격을 끌어올리는 메커니즘입니다. 유명 가수의 콘서트 표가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구매하려는 팬들이 엄청 많아서 가격이 폭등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두 번째 원인은 비용 측면의 물가 상승입니다. 어떤 물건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증가하면 판매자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려야 합니다. 분식점을 운영하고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당신의 가게 메인 메뉴는 떡볶이입니다. 평소에 한 그릇에 육천오백 원에 팔고 있었고 그 구성을 보면 떡값이 이천이백 원, 양념과 채소 같은 여타 재료가 천칠백 원, 순이윤이 이천육백 원이었어요. 꽤 건강한 장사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농산물 가격이 폭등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특히 쌀값이 예상 밖으로 뛰어올랐어요. 떡의 원가가 삼천팔백 원까지 치솟아 버렸습니다. 이제 계산해 보니 떡값 삼천팔백 원에 여타 비용 천칠백 원을 더하면 오천오백 원이 되는군요. 그런데 당신은 지금 이 떡볶이를 육천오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차이는 천 원이네요. 이전에 이천육백 원의 이윤을 남기던 장사가 이제는 천 원만 남습니다. 장사를 계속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당신은 선택의 갈림길에 섭니다. 손실을 감수하면서 계속해야 할까요? 그럴 수 없죠. 그렇다고 가게 문을 닫을 수도 없고요. 결국 어쩔 수 없이 메뉴판을 수정합니다. 떡볶이 가격을 팔천오백 원으로 올리기로 결정했어요. 이제 당신은 다시 원래 수준의 이윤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손님들은 어라, 이전보다 비싸졌네? 하고 생각하겠지만 장사 입장에서는 이것이 불가피한 결정이었던 거죠. 이렇게 원재료비나 생산비의 상승이 최종 상품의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는 현상을 비용 주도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는 임금과 물가가 서로를 쫓아가면서 계속 올라가는 악순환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현상인데 마치 개가 자기 꼬리를 쫓아 빙글빙글 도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동차 제조 공장의 생산팀장 이순신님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이 님의 월 생활비는 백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월급은 백칠십만 원이에요. 나름 생활에 여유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생활하려면 백칠십만 원으로는 부족해졌어요. 이제 생활비가 백칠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순신님은 더 이상 저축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심지어 생활이 빠듯해졌습니다. 그러자 당연히 회사에 가서 이야기합니다. 사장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이 월급으로는 생활하기가 힘들어요. 임금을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회사 입장에서도 직원들의 형편을 이해하니 월급을 백구십오만 원으로 올려줍니다. 이순신님은 다시 생활의 여유를 찾게 되었어요. 좋은 결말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인건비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생산하는 자동차의 가격을 올려야 회사의 이윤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니까 다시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 거죠. 시간이 더 흐르면 또 다른 근로자들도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물가가 올랐으니까 또 임금을 올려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회사는 또 임금을 올려주고 그러면 또 제품값을 올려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거죠. 마치 시소처럼 한쪽이 내려가면 다른 쪽이 올라가는 식으로 끝없이 계속됩니다. 임금이 올라가면 물가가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면 다시 임금을 올려달라는 요구가 나오고요. 이것이 바로 임금 물가 악순환이라고 불리는 메커니즘입니다. 네 번째 원인은 단순하면서도 가장 강력합니다. 바로 시장에 너무 많은 돈이 풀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간단한 시뮬레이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작은 마을에 빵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빵 한 개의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마을에 사는 여섯 명의 주민이 각각 삼천 원씩을 가지고 있어요. 빵도 딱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모든 주민이 빵 하나씩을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아주 완벽한 균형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마을 촌장이 발표합니다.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 모든 주민들께 삼천 원씩 추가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좋은 소식이죠. 이제 모든 주민이 육천 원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주민들이 빵가게에 몰려옵니다. 어, 이제 돈이 더 많으니 빵 두 개씩 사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빵은 여전히 여섯 개뿐입니다. 빵가게 사장은 이 상황을 봅니다. 모든 사람이 두 개씩 사려고 하는데 빵은 여섯 개밖에 없네? 그렇다면 가격을 올려야 진짜 필요한 사람들만 살 수 있겠다고 결정합니다. 빵의 가격을 육천 원으로 올려버리는 거죠. 결과적으로 모든 주민이 여전히 빵 한 개씩만 사게 됩니다. 하지만 가격은 두 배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돈의 액수가 늘었다고 해서 실제로 더 많은 것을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극단적인 상황들이 실제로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중남미의 어떤 국가들이나 일 차 세계대전 이후 특정 유럽 국가들에서는 정부가 무분별하게 화폐를 발행했습니다. 결국 화폐의 가치는 완전히 붕괴되었고 사람들은 손에 들었던 지폐를 길바닥에 버리는 상황까지 이르렀어요. 돈이 너무 많아져서 역설적으로 가치가 없어져 버린 거죠. 이제 우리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이런 물가 상승을 어떻게 측정할까요? 경제학자들이 만들어낸 도구가 바로 소비자 물가 지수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구매하는 상품과 서비스들의 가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추적하는 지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라면이 천사백 원, 우유가 삼천이백 원, 계란이 오천 원, 화장지가 칠천오백 원, 택시 요금이 이천오백 원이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모든 것의 합을 더하면 만 구천육백 원이 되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을 때 라면은 천사백칠십 원, 우유는 삼천삼백칠십 원, 계란은 오천삼백 원, 화장지는 칠천육백오십 원, 택시 요금은 이천오백 원이 되었다면 총합은 이만 이백구십 원이 됩니다. 전년 대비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 셈이죠. 이것이 바로 그 해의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실제 계산은 이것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수백 개의 상품과 서비스 항목을 모두 고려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전 세계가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이 지수를 계산한다는 점입니다. 미국도 한국과 똑같은 방식으로 소비자 물가 지수를 산출하고 발표합니다. 미국의 노동부에서는 매달 중순, 보통 십일 일에서 십육 일 사이에 공식적인 물가 지수를 발표해요. 미국의 물가지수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미국이 세계 경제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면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상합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전 세계의 투자 자금이 미국으로 몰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들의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실제로 미국의 물가지수가 발표되는 날에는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아, 인플레이션이 심하네, 금리를 더 올려야겠다며 주식시장이 요동치고, 낮게 나오면 오, 이제 금리를 내려도 되겠네 하며 시장이 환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는 평균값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이 지수가 실제 체감과 많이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라면, 우유, 계란처럼 생필품 가격은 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씩 올랐는데 화장지는 이 퍼센트 정도만 올랐다면 어떨까요? 평균적으로는 작은 증가율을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물건들의 가격이 크게 올랐으므로 체감 물가는 훨씬 높습니다. 이래서 통계와 실제감의 차이가 생기는 거죠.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인플레이션은 무조건 나쁜 걸까요? 물가가 올라가지 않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상황이 더 좋지 않을까요? 이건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입니다. 사실 적당한 수준의 물가 상승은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중앙은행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선진국 중앙은행들이 연 이 점 영 퍼센트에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의 물가 상승을 목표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물가가 조금씩 올라간다는 것을 알면 나중에 사는 것보다 지금 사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카페 사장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고객들이 어차피 가격이 올라갈 텐데 지금 마시자라고 생각한다면 오늘의 매출이 훨씬 좋아지겠죠. 소비가 활발해지면 기업들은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은 근로자를 고용합니다. 일자리도 늘어나고 경제 전체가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물가가 계속 떨어지는 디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은 정말 위험합니다. 물가가 계속 떨어진다는 것을 알면 사람들이 구매를 미루게 됩니다. 어차피 기다리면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지금 뭘 굳이 사? 이런 생각이 확산되는 거죠. 그러면 소비가 급격히 줄어들고 기업들은 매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기업들이 어려워지면 직원들의 급여를 깎거나 일자리를 없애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더욱 돈을 쓸 수 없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죠. 역사에서 이런 무서운 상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대공황이 바로 그것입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디플레이션이 일어났어요. 처음엔 좋아했습니다. 와, 물건값이 싸진다. 정말 좋다 하고요. 하지만 곧 악몽이 시작되었어요. 물건값이 계속 떨어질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구매를 미루기 시작했거든요. 가게들의 매출이 급격히 떨어졌고 공장들은 문을 닫았어요. 실업자가 넘쳐나고 경제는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마 도미노처럼 한 개가 무너지니 나머지도 줄줄이 무너지는 식으로요.
한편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도 큰 문제가 됩니다. 이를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 매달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을 말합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소고기 한 근이 만 육천 원이었다고 합시다. 그 다음 달인 삼월에는 이만 사천 원이 되었어요. 칠 개월 후인 구월에는 과연 얼마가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백칠십만 원대에 도달합니다. 이게 실제로 중남미의 어떤 국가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정부가 통제 없이 화폐를 발행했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는 순식간에 폭락했고 물가는 시간 단위로 올랐어요. 극도로 악화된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돈을 들고 다니는 게 오히려 짐이 되었습니다. 값어치 없는 지폐를 들고 다니기보다는 물건을 들고 다니는 게 낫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이제 당신이 궁금할 만한 질문이 나옵니다. 인플레이션을 적절한 수준에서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앙은행과 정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한국중앙은행은 주로 통화정책이라고 불리는 수단을 사용해서 물가를 조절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기준금리 조정입니다. 금리란 돈을 빌릴 때 내야 하는 이자의 비율을 말합니다. 천만 원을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빌렸다면 나중에 천사십오만 원을 갚아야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너무 낮을 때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춥니다. 그러면 은행들도 대출금리를 낮추게 되고 돈을 빌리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기업들이 대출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중에 돈이 많아지고 소비가 활발해져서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을 때는 기준금리를 올립니다. 돈을 빌리는 비용이 비싸지니까 사람들이 대출을 덜 받게 되고 자연스럽게 소비도 줄어듭니다. 소비가 줄어들면 물가 상승을 억제할 수 있는 거죠. 다만 금리를 너무 오랫동안 높게 유지하면 경제 전체가 침체될 수 있어서 중앙은행은 항상 신중하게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공개 시장 조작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앙은행이 직접 시중의 통화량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시중에 돈이 부족할 때는 중앙은행이 시중은행들로부터 국채를 비싼 가격에 사줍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같은 곳에서 국채를 구입하는 거죠. 이들 은행은 평소에 국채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중앙은행이 높은 가격에 사주면 은행들에게 많은 현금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은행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대출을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은행들 사이의 경쟁으로 대출 금리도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결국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되는 거죠. 반대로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을 때는 중앙은행이 국채를 은행들에게 팝니다. 은행들이 국채 구입에 현금을 사용하면 대출에 쓸 돈이 줄어들게 되고 금리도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통화량을 조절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이런 정책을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도 똑같은 방식을 써요. 미국 연방준비제도도 매달 발표되는 물가지수를 엄청나게 주의 깊게 지켜봅니다. 미국은 매달 십 일에서 십육 일경에 공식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 이날이 되면 전 세계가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연준 위원들이 이 수치를 보고 금리 정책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만약 미국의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인플레이션이 심각하니까 금리를 더 올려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전 세계의 투자 자금이 금리가 높은 미국으로 몰려가게 되죠. 한국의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수입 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낮으면 오, 이제 금리를 내려도 되겠네? 하며 세계 시장이 환호하고 주식 시장이 폭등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물가수 발표 후 삼십 분 만에 미국 증시가 이백 포인트 이상 오르거나 떨어지는 일이 흔합니다. 정부도 재정 정책을 통해 인플레이션 조절에 참여합니다. 첫 번째는 세금 조절입니다. 사람들이 돈 너무 많이 써서 물가가 올라갈 때는 세금을 올려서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돈을 줄이는 거죠. 세금이 올라가면 가용소득이 줄어들어서 소비가 감소하고 결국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기가 나쁠 때는 세금을 낮춰서 소비를 늘리려고 하죠. 물론 실제로는 정부가 세금을 올리는 것은 간단하지만 내리는 것은 정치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 지출 조절입니다. 이건 생각보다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축 자재 공급 업체를 운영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철근이나 시멘트, 콘크리트 같은 건축 자재를 팝니다. 평소에는 개인 건축주들을 상대로 비즈니스를 해왔는데 갑자기 정부가 대규모 철도 확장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정부에서 엄청난 양의 건축 자재를 주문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이 프로젝트에 수많은 건설 전문가와 노동자들을 고용했습니다. 당신의 매출이 급증했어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의 수입도 늘어났습니다. 돈이 많아지니까 소비도 늘어나고 결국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정부가 이런 프로젝트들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매출도 줄어들고 건설 근로자들도 일자리를 잃게 되죠. 전국적으로 수십 개, 수백 개의 대형 프로젝트가 동시에 진행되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의 총 규모가 수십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정부가 지출을 늘리거나 줄이는 것만으로도 경제 전체의 돈의 흐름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개인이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는 방법은 뭘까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용돈을 저금 통장에 모아두어라. 저축 자체는 좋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의 구매력이 계속 떨어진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정기예금에 백육십만 원을 모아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때 그 돈으로 구매할 수 있던 물건들의 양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백육십만 원은 여전히 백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십 년 전보다 훨씬 줄어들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무서운 점입니다. 돈의 액수는 같아도 그 가치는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투자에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있다면 귀금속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중앙은행도 귀금속을 인쇄할 수 없거든요. 세계적인 투자은행들도 귀금속의 잠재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같은 국가들도 수년 동안 기록적인 양의 귀금속을 구매하고 있어요. 이는 그들이 무엇이 일어날지 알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디지털 자산에 끌릴 수도 있습니다. 정부와 은행 시스템도 이제 이 기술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거든요. 더 대담한 투자자라면 인플레이션 시대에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자산들을 연구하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들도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수단이 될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 개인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 정확한 답을 제시하기는 어렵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상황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하니까요. 지금의 금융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화폐가 어떤 방식으로 창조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현재의 시스템이 더 이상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세 사람이 각각 백육십만 원을 투자 결정했다고 합시다. 김 씨는 주식에 투자했고 박 씨는 귀금속을, 이 씨는 은행 정기예금에 넣어뒀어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상황을 보면 김 씨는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해서 약 천이백이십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박 씨는 연평균 오 점 팔 퍼센트로 약 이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고요. 이 씨는 정기예금 이자로 연평균 일 점 육 퍼센트를 받아서 총 백팔십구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실질 수익률을 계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연평균 인플레이션이 이 점 삼 퍼센트였다면 김 씨의 실질 수익률은 약 이십 점 칠 퍼센트로 약 천백만 원의 실질적 이익을 얻은 셈이에요. 박 씨의 실질 수익률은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이백십만 원의 실질 이익을 얻었고요. 이 씨의 경우는 실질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즉, 이 씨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실제 손실을 본 셈이 되는 거죠. 이를 더 자세히 보면 이천십오 년에 백육십만 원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했을 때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백구십오만 원의 가치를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 씨의 정기예금은 백팔십구만 원입니다. 따라서 구매력 기준으로는 약 백사십칠만 원 정도의 가치만 남은 거죠. 즉, 약 십삼만 원의 손실을 본 것과 같은 상황인 겁니다. 이것이 인플레이션의 무서운 측면입니다. 저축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자산이 계속 줄어들고 있었던 거죠. 많은 중앙은행들의 정책이 수십 년 동안 자산 가격을 인위적으로 부풀려 왔습니다. 부동산, 주식, 채권 등 모든 것이 실제 경제 성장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젊은 세대가 집을 사기 어려워하는 이유이고 중산층이 사라져가는 이유입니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만 자산 가격 상승에서 혜택을 받고 월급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은 뒤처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현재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것입니다. 성실하게 저축하는 사람들은 손해를 보고 돈을 빌려서 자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혜택을 받는 구조라는 것이죠. 이것은 공정한 경제 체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적절한 수준의 물가 상승은 경제 성장에 필요하지만 그에 맞게 자신의 자산을 관리하지 못하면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바른 경제 지식과 현명한 투자를 통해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신의 자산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